자, 한화엔진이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뭐하는 기업이죠? 한화엔진. 한화엔진 뭐하는 기업이다? 조선기자재 관련된 기업입니다. 조선기자재 관련된 기업이고, 조선업 슈퍼사이클, 그리고 뭐 이와 관련된 모멘텀으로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해왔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 종목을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봐보자? 내일 아침 9시에 개장할 때 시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니까 시초가에 공략해서 수익을 따먹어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관점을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일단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라는 것이 누구의 입에 의해서 만들어졌죠? 트럼프의 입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미국과 co-op하겠다, MRO 사업 계속적으로 확장시켜 나가겠다라는 그러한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어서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이 모멘텀이 훼손됐나요? 우리나라 조선이 아니라 K조선이 아니라 뭐 무슨 유럽의 조선소들과 협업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서 재료가 소멸된 것, 재료가 훼손된 것도 아니죠. 여전히 이 재료는 살아있는 재료예요. 여전히 살아있는 재료인데 한화엔진 지금 무슨 타점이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최근 그림만 볼게요. 최근 그림이 언제다? 이때의 그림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주가가 바닥 구간에서 크게 슈팅이 나와줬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금 지금 스물스물 주가가 올라가는 중이다. 그 전에 어떻게 했다? 상당한 상승에 대한 피로감으로 인해서 일부 조정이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시점이다. 자, 그런데 2월 14일 이때 어떻게 했어요? 이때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 한번 크게 올려줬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은 잠기는데 이 박스권 구간, 횡보하는 눌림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종목을 공략할 때 보통 어디서 매수하죠? 막 뉴스 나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할 때, 이럴 때 여기서 매수해요. 그런 다음에 물린다고. 대부분의 초보 개미들은. 그런데 그렇게 매매하면 안 되죠. 거래량 한번 터져 나오고 그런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 나왔다라는 게 뭐죠? 상당히 선명한 시그널이다라는 거예요. 선명한 시그널로 이 종목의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어. 그런 다음에 거래량이 잠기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었네. 여기가 우리한테 있어서 사실 가장 좋은 매수 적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상승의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차트 패턴을 그려주고 있는데 이 그림 이 그림을 누가 만들었더라? 특히나 이 그림을 누가 만들었더라? 이 눌림 구간에 이 그림을 누가 만들었더라? 똑같은 형태로 볼게요. 자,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오늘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어요. 개미들은 다 던지고 나가고, 내일 한화엔진이라는 종목 이미 시간의 거래에서도 주가가 올랐거든요. 이미 시간의 거래에서도 주가가 올라가고 매수 잔량이 굉장히 쌓여있는 상태예요. 모멘텀이 훼손된 것도 아니야. 주가를 올리겠다라고 하는 차트 패턴 그리고 있으면서 이 종목의 주가를 컨트롤하는 세력까지 발견했어. 시간의 거래에서 매수 잔량까지 쌓여있어. 어떻게 되겠다. 적어도 우리가 노리는 내일 아침 9시 시초가에는 시세를 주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관점으로. 그 시세를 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자. 아침 9시 개장하기 전에 주문 넣어놓고 30분 이내에 시세 주면 시세 차익 수익 실현하고 나오자라는 거예요. 그 관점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매매에서 쌓아가는 매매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런 매매를 매일같이 어디서 해드리고 있다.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 그리고 시초가 매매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 공간으로 오십시오. 최대한 아침 9시 개장하기 전에 오셔야지 어떤 종목을, 자, 오늘도 LS 일렉트릭이라는 종목 8시 58분에 공략해서 수익 만들어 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사인을 드리고 있고 명확하게 대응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접하신 분들, 그리고 내일 아침 시초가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으로 입장하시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한화엔진의 주가 추이 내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